오늘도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첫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는 오늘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삶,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인생을 참으로 수고롭게 살고 있습니다. 인생은 수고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는 젊었을 대로, 또 나이 들어서는 나이 들어서도 수고가 그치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고생과 수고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에, 나이가 좀 먹고 어느 정도 아이들 키워놓으면 이제 고생을 좀 덜 하려니 하는 마음이 있는데 또 인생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이 오십 대, 육십 대, 그리고 칠십 대까지 이 세대의 사람들이 아주 힘겨운 삶을 사는 이유가 자식들을 다 키워놨는데 자식들이 경제가 어려우니까 독립을 못하고 또 독립했다가 다시 부모님께 돌아오는 이런 캥거루족들이 많다고 합니다. 다시 부모 품에 들어와서 나이 사십이 되고 서른이 넘었는데도 부모에게 기대는 이런 자녀를 또 부양해야 되고, 위로는 사람들의 나이가 많아지고 고령화가 되면서 부모님들이 구십, 백 세가 돼도 살아계신 겁니다. 그래서 그 고령의 부모들을 또 부양해야 하는 이런 이중고에 시달리는 세대가 오십, 육십 대 그리고 칠십 대의 사람들이라고 나온 기사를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이렇게 끊임없는 수고 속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며 수고하며 인생을 살았는데 우리 주님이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고 너는 참 헛수고를 하다가 왔구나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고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수고를 하더라도 주님 안에서 인정받는 수고를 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수고를 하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 할지라도 주님이 헛되다고 여기시는 삶을 살면 안 된 것입니다.
아, 주님 저는 참 열심히 바쁘게 살았습니다 라고 아무리 말해도 주님이 인정하지 않는 헛된 수고를 하고 살면 그것은 허송세월을 한 것이고 주 앞에서 게으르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이 헛되다고 여기지 않고 주님이 잘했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수고를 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죠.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이 인정하시는 수고를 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 자칫하다가는 우리가 수고롭게 인생을 살고 나서 아무런 인정도 못 받는 그런 헛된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삶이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삶이냐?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그 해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주의 일에 힘쓰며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고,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일에 힘쓴 수고, 그 수고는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 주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상 주시고 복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평생 헛된 수고를 하지 말고 주 안에서 인정받는 수고를 해야 하는데, 그 수고는 다름 아닌 주의 일, 주의 일에 수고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삶을 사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가 이 귀한 한 번뿐인 삶을 주님이 인정하시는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에 힘써서 여러분들의 수고가 하나님께 다 인정받고 칭찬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힘써야 할 주의 일이 무엇이겠느냐? 한평생 주의 일에 힘써야 그 수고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무엇이 주의 일이냐? 이 부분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의 일이라는 것은 주의 영광을 위한 일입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실 일, 이것이 주의 일입니다. 또 주의 일은 주의 뜻을 이루는 일입니다. 주님의 뜻이 있어요. 그 주님의 뜻을 이 땅 위에서 이루어드리는 것이 주의 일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주의 일은 주님이 우리에게 시키신 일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이 주의 일이에요. 그 일을 힘써서 그 일에 수고를 하면 그것은 헛되지 않은 가치 있는 인생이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을 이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데 남은 모든 생애를 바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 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일, 주님이 시키신 일, 이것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수고를 하고 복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시키신 일이 그럼 무엇이냐? 제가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일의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고 주님이 시키신 일이에요. 우리가 예배하는 일에 힘쓰는 것은 참된 수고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남는 시간 겨우겨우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에 힘쓰시라는 것입니다. 주일에는 물론이고 평일에도 새벽에도 오전에도 오후에도 저녁에도 밤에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상황과 시간을 만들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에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헛되지 않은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주의 일이고, 그 예배가 잘 드려지도록 봉사하며 섬기는 일도 주의 일입니다. 이렇게 예배를 위해서 잘 준비하고 예배를 섬기고 또 예배에 참석하고 예배를 드리는 이 모든 것들이 주의 일이에요.
이 일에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쏟아서 수고하며 애쓸 때 이것이 주의 일에 힘쓴 것이 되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를 위해서 지금도 찬양대로 남녀 선교회로 여러 가지 또 재능과 은사대로 이 예배를 섬깁니다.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수고는 하나님께서 귀하다고 여기신다는 것이죠. 오늘 찬양대와 남녀 선교회가 새벽같이 나와서 이 예배를 준비하셨을 텐데 그 모든 수고, 그것을 주님이 참되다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내 남은 생에 내가 가장 힘써야 될 주의 일은 예배임을 잊지 마시고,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마시고, 예배를 대충 드리지 마시고, 예배를 남는 시간 겨우 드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쪼개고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쏟아서 더 열심히 예배를 드리심으로 주의 일에 힘쓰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의 주의 일은 복음 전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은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주의 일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에 힘쓴다고 할 때 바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애쓰고 수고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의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되기를 원하고 계시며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이 주님의 명령과 주님의 뜻인 전도를 힘쓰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가치 있는 수고이고, 전도를 위해서 수고하는 삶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주님이 인정하시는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전도에 소홀하고 전도에 관심이 없고 전도할 마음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아주 중요한 주 안에서 가치 있는 일에 지금 소홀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지금 전도하지 않고 있을까? 자신에게 잘 물어보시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뭐 무슨 일이 엄청 바빠서 전도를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전도가 별로 내게 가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힘을 쏟지 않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귀찮고 수고로워서 안 하고 있거나, 여러 가지 각자의 이유가 있을 터인데, 여러분, 우리가 힘써야 될 이 땅 위에서의 가치 있는 수고 중에 하나가 복음 전파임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살아가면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뭐 일상을 다 포기하고 뭐 일도 하지 않고 돈도 벌지 않고 밤낮 나가서 전도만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하시라는 겁니다. 지혜를 짜서 온 힘을 다해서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아니면 전도를 후원하든 전도에 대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모든 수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강서성전에도 전도실이 있습니다. 주일마다 모여서 기도하시고 전도를 하시는 이런 수고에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본교회에는 실업인 선교회 산하 각 재능별 전도 선교 후원 단체가 많이 있죠. 뭐 농어촌, 또 뭐 교정복지, 수없는 전도 선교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뜻만 있으면 거기 가서 함께 봉사하며 전도에 동참하실 수 있고, 전 세계의 복음화를 위한 또 세계 선교회가 각 지역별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또 봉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전도를 위해서 이바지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선교회가 있고 여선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이 참 저는 가끔 남선교회, 여선교회인데 실제 선교보다는 봉사를 하죠, 우리는. 그래서 원래는 남봉사회, 여봉사회라고 이렇게 부르는 게 맞습니다. 선교라고 하려면 남성들이 모여서 복음 들고 나가 선교하고 전도하고, 여성들이 모여서 복음 들고 나가 선교하고 전도해야 그 선교라는 명칭에 어울리는 것이거든요. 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불리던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남봉사회, 여봉사회라는 호칭이 적절한 호칭이고, 이왕 여러분들이 선교회라는 명칭을 쓰고 계신다면 봉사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는 온 힘 다해서 전도를 함으로 주의 일에 힘쓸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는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이 교회를 당신의 몸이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든든하게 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지켜나가는 행위, 이 모든 것들이 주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이 땅 위에 교회가 잘 세워지고 유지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주님이 시키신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일에 몸을 바치는 것, 이것이 또한 주의 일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하나 되고 또 성장하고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를 돕고 섬기는 모든 것들이 바로 주의 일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잘 유지되기 위해서 나의 재정을 사용하고 나의 몸을 바쳐서 봉사하고 그리고 이 교회가 평화롭게 평화롭게 유지되도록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주의 일에 해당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교회 생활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나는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있는가? 교회가 잘 세워지고 교회가 평화롭고 교회의 모든 기능이 잘 움직여지도록 내가 헌신하고 있는가? 여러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주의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에 더욱 힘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하나 더 주의 일은 이웃을 향한 사랑 실천이 주의 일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구약과 신약 모두 이웃에 대한 사랑을 우리 하나님이 강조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에요. 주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에 힘쓰는 것이 우리가 주의 일에 힘쓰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 이웃을 위해 희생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수고하고 그들을 섬기는 일에 몸을 들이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웃을 향한 사랑 실천에도 더욱 수고하셔서 힘쓸 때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금 열거해드린 예배, 전도, 또 교회 섬김, 이웃 사랑, 이런 것들이 분명한 주의 일이 되겠고, 이 밖에도 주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그 모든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또한 주의 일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연로하신 부모님, 치매에 걸리신 부모님, 그 부모님 끝까지 공경하면서 섬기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계신데, 그 부모 공경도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그것이 주의 일에 힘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명령하신 부모 공경을 내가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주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키우느라 수고를 많이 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자식을 그저 좋은 대학 보내고 좋은 직장 보내고 뭐 이렇게 하려고 키웠다면 죄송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헛된 수고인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우느라 수고할지라도 그 자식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섬기도록 키우느라 수고를 할 때 그 수고가 주님 안에서 참된 수고인 것입니다. 자식을 주님 앞에 일꾼으로 세우는데 부모가 수고를 해야지, 이 땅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하라고 밀어주면 그것은 하나님 인정하신 수고가 아니라는 것이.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한 수고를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주님이 시키신 일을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때 그것이 주의 일에 힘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이러한 주의 일에 오늘 성경은 항상 더욱 힘쓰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항상 더욱, 이 말은 이 수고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하기 싫을 때가 있고 지칠 때가 있고 낙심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럴지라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항상 더욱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주의 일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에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주의 일을 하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수 있고 때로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탄이 주의 일에 힘쓰지 못하도록 자꾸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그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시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 말씀 여러분들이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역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말씀을 항상 되짚어 봅니다. 그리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라고 하시는 이 명령에 순종하기를 힘씁니다. 이런 수고, 이런 수고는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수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라고 써있죠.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이 말씀의 예전 성경 버전에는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굳게 서서 그 주의 일을 하는 자세에 있어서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에요. 사탄도 자꾸 흔들고 또 사람도 흔듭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에 힘쓰지 못하도 자꾸만 흔들어서 넘어지게 하고 피곤하게 하고 마음 상하게 하고 지치게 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일들이 발생한다 할지라도 견고해라, 흔들리지 말아라, 넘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하면 그 너희들의 수고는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한 번뿐인 인생을 무엇에 힘을 쓰고 계신가요? 성경은 우리에게 주의 일에 힘쓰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주의 일에 힘쓰고 있나요? 가만 보면 우리는 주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나의 일이에요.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나의 즐거움을 위한 일에 힘쓰고 있지, 주님의 만족과 주님의 유익과 주님께 즐거움을 드리는 일에는 우리가 소홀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나의 일에 집중한 나머지 주의 일을 소홀히 하고 있는데, 그렇게 인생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는 참 헛된 수고를 하며 살다 왔구나라는 이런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벌고 생계를 유지하시느라 참으로 수고가 많으십니다. 가정을 부양해야 하고 또 자식을 키우고 나이 든 부모님을 봉양하느라 우리는 수고하고 있습니다. 저도 애 둘을 키우면서 허리가 휩니다. 애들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에너지를 많이 쏟습니다. 근데 그렇게 수고롭게 수고롭게 저녁에는 피곤해 지쳐서 잠에, 자, 잠에 떨어지는데, 그렇게 여러분 하루하루 우리가 헛된 수고를 하며 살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된 수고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하시는 수고를 하다가 주님 앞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한번 결단하셔서 우리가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수고를 우리 모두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멈추지 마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주님이 시키신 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계속 힘써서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 복을 받고 저 하늘에서 영원한 상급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을 우리 온 성도들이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이 말씀 붙잡고 주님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강서성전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정하시는 참된 수고하고 잘했다 칭찬받는 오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